천국이라고 하는 곳은 또 노르웨이보다 더 좋은 곳이죠. 엄청나게 좋은 곳이죠. 천국이라고 하는 곳은 우리들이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곳이 천국이죠. 그래서 어떤 부자가 평생 돈을 열심히 아주 애를 써서 모으고 그리고 이제 죽을 날이 됐는데 돈을 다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돼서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열심히 드렸답니다. 하나님, 제가 이 땅을 여기서 떠날 때 가방 하나만 갖고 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야, 여기 천국엔 아무것도 필요 없어. 그냥 내 몸뚱아리만 오면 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아닙니다. 가방 하나만 가져가게 해주세요. 죽자 사자 사정을 해서 가방 하나를 들고 갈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았답니다. 자, 이제 천국 문 앞에 이르렀는데 베드로가 앉아서 입국 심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딴 사람들은 다 빈손으로 홀가분하게 다 천국을 기쁜 마음으로 들어가는데 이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면서까지도 낑낑거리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가방을 들고 그 앞에 왔는데 베드로가 그 가방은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 예, 제가 지상에 살면서 열심히 돈을 모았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 다 금덩어리를 만들어가지고 여기 가방에 들고 왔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막 배꼽을 잡고 웃으면서 저기 천국을 한번 보라고, 저 길거리가 다 그냥 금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들이 이 땅에 살고 있는 그 우리들의 생각과 가치관하고 천국에서의 가치관은 다른 것이에요. 여기서 소중하게 여기던 것들이 천국에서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고, 여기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천국에 가면은 또 대단히 소중한 것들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비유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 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천국이 어떤 곳인 것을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것은 천국에 우리가 들어갔을 때, 우리가 죽은 다음에 천국에 갔을 때 우리들이 천국에서 낯설지 않게 좀 잘 적응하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일 수도 있지만, 천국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를 우리들이 배워서 이 땅에서 우리들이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가르쳐 주시는 말씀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천국이 어떤 곳이냐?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떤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일꾼을 부르러 나갔다는 거예요. 이 포도원 주인은 굉장히 부자예요. 그래서 자기가 직접 나가지 않아도 돼요. 청지기들에게 시켜서, 야, 저 인력시장에 가서 포도원에 쓸 일꾼도 좀 데려와라. 그러면은 청지기들이 가서 데려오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주인이 직접 일꾼을 부르러 갔습니다. 아침 7시에 인력시장에 가서 일꾼을 데려오면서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오늘 하루 일당은 한 데나리온이다. 성경의 한 데나리온은 요즘 돈으로 따지면 한 20만 원 정도 되는 돈이라고 해요. 하루 품삯입니다. 기술자들이 벌 수 있는 하루 품삯이에요. 그러니까 그 돈은 작은 돈이 아니죠. 그리고 9시에 나가보니까 빈둥거리고 있는 사람이 또 있어서 그 사람들을 부르면서 내가 하루 품삯을 상당하게 주리라. 그러고 불러들였는데 또 12시에, 오후 3시에도 나가서 일꾼들을 또 데려다가 쓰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인력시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오후 5시가 돼서 이제 퇴근 시간 딱 1시간 남겨놓고 길거리에 나가보니까 거기에 아직도 일을 못해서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포도원 주인이 그 오후 5시에 놀고 있는 사람에게 물어보지요. 너는 어떻게 해서 여기에서 지금까지 놀고 있느냐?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아무도 자기에게 일을 시켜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그 문이 닫힌 인력시장에서 아직도 누군가 나를 혹시 데려가서 일을 시켜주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실낱 같은 희망을 가지고 일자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만일에 주인이 직접 일자리로 가지 않고 청지기를 보냈더라면은 청지기는 절대로 그 일꾼을 데려오지 않았을 거예요. 주인은 자기가 나가서 지금 일자리가 없어서 안타까워서 발을 동동 굴르고 있는 그 사람을 포도원으로 보내는 것이죠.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그래서 그 사람들이 포도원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수십만 명, 미국은 200만 명 이상이 일자리를 잃었다고 해요. 엄청난 숫자죠. 그 사람들이 일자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오후 5시에 일하러 들어간 이 사람은 자기가 만일 그 하루 일을 하지 못하고 공을 치게 되면은 집에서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아내와 자식들과 가족들을 생각할 때 도무지 집으로 발이 떨어지질 않았을 겁니다. 절망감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죠. 아, 오늘도 공 치는구나. 굶고 있는 식구들을 어떻게 먹일 수 있을까? 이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을 포도원 주인은 찾으러 간 거예요. 사실은 포도원의 일손이 모자라는 건 아니었습니다. 일자리가 없는 사람을 찾으러 간 것이죠. 이것이 천국의 가치관이에요. 이 땅에서는 일자리가 없으면 사람을 안 쓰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은 일자리를 찾는 사람들에게 무조건 일자리를 주시는 그런 분이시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불러주시고 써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 자신은 오후 5시에 부름을 받은 사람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늘 보면은 제가 좀 둔해요. 느립니다. 목사님들이 회의를 교회에서 하고요. 하고서 자, 목사님들 어느 식당으로 오세요 하고 광고를 하고, 그것도 부족해서 이제 목사님들 밴드에다가 어디 어디 식당이라고 이제 거기 알려줘요. 그럼 이제 그걸 보고서 찾아가는데 뱅뱅 돌 때가 10번 중에 7번은 뱅뱅 돕니다. 그리고 찾아가면 이미 다 목사님들 와서 식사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둔하지요. 거기다가 몸이 약하지요. 거기다 게을르지요. 그리고 멍청하지요. 그러니까 저 자신은 아무리 생각해도 오후 5시에 부름받은 그런 종과 같이 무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불러주신 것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품삯을 받는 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인이 뭐라고 명령을 내리느냐면은 청지기에게 부탁하기를, 자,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해서 먼저 온 자까지 품삯을 나눠줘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나중 온 자부터 주면 누구부터죠? 오후 5시에 온 사람부터 품삯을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품삯을 주는데 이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준 겁니다. 딱 한 시간밖에는 일하지 않았는데 한 데나리온 하루 품삯을 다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뒤에 앉아서 자기 순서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야, 이거 횡재 나겠는걸? 한 시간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으니까 오늘 하루 종일 일한 우리들은 엄청 많이 받겠구나 기대를 한 겁니다. 근데 오후 3시에 온 사람, 2시, 12시에 온 사람, 9시에 온 사람, 그리고 아침 7시에 온 사람을 모두 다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을 나눠줬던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불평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니, 왜 저 사람은 한 데나리온 주고 우리도 한 데나리온, 왜 우리를 똑같이 취급하는 거야? 그래서 포도원 주인에게 항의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하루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십니까? 이것이 그들의 불평이었죠. 자기들은 더 많이 일을 했기 때문에 더 많이 돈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 그들의 주장이었고, 그와 우리를 똑같이 취급하는 것은 부당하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문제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다 대답하기를 80% 내지 90%가 이것은 부당하다. 나도 이런 경우에는 주인에게 따지겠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마 제가 손을 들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90%는 아니어도 한 50%는 손을 들 것 같아요. 부당하게 생각하시겠죠. 내가 많이 일했으면 내가 더 많이 받아야 되고, 내가 머리가 좋기 때문에 내가 더 많이 받아야 되고, 내가 잘생겼기 때문에 내가 더 많이 받아야 되고, 우리 부모가 잘 살기 때문에 내가 더 많이 받아야 된다 하는 그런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 땅에서 사람들은 서로 자기가 받은 그 은혜와 자기가 받은 사랑과 자기가 누리고 있는 것들에 대한 감사는 할 줄 모르고 오히려 거꾸로 다른 사람하고 늘 비교하면서 화가 나요. 비교하면서 불행해져요.
그래서 우리들은 비교하면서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포도원 주인은 이 품꾼에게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해줍니다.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는가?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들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그리고 그 사람들을 돌려보내죠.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한번 저와 같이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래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니 왜 거꾸로 줬을까? 만일에 제일 먼저 아침에 일찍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면은 일찍 온 사람 마음이 어떨까요? 아, 오늘 일자리를 얻어가지고 한 데나리온 품삯을 넉넉히 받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갔을 겁니다. 그럼 그 다음 사람이 품삯을 받으면서 또 한 데나리온을 주면은 어떻게 할 거예요? 9시에 온 사람이, 오, 나도 똑같이 주네? 그래서 또 너무 기쁘고, 12시에 온 사람, 오후 3시에 온 사람, 내려갈수록 점점 더 기쁘고, 그러다가 마지막에 오후 5시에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면 모두가 기쁘고 행복했지 않았겠어요? 하나님이 실수하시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질문을 했죠. 그랬더니 하나님 말씀이 네가 나보다 똑똑하냐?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찍 온 사람과 9시에 온 사람과 12시에 온 사람, 요 사람들에게 꼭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었던 거죠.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이 세상 나라는 사람들에게 품삯을 줄 때 일한 만큼 주는 겁니다. 일한 만큼. 그것을 정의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요? 하나님 나라는 필요한 만큼 주는 겁니다. 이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이 필요하구나. 그럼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겁니다. 일찍 일하러 온 사람이 주인의 하는 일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왜 저분은 늦게 온 사람에게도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주고 우리에게도 그렇게 했을까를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것이죠. 이 세상 사람들은 내가 더 건강해서 더 많이 일을 했기 때문에 더 많이 받은 것은 다 내 것이고 그것은 내가 누려야 하는 것이야. 그것은 나의 권리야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네가 많이 일하든 적게 일하든 네게 필요한 것만큼 가지고 가고 나머지는 어떻게 하라고요? 나머지는 모든 사람들이 필요한 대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하라는 것이죠. 초대교회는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만큼 나눠주는 교회였습니다. 정말로 놀라운 교회예요. 우리들이 만일 초대교회를 가게 되면은 깜짝 놀랄 교회예요. 이런 교회를 다녀도 될까 말까 고민할 거예요. 보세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줬다는 거 아니에요? 밭을 팔고 집을 팔아가지고 필요한 만큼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것을 나누어 줬다는 겁니다. 이게 초대교회였어요. 그럼 이 땅에서 우리가 살면서 그렇게 살아야 갈 수 있다는 것을 초대교회가 보여준 거잖아요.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고민되십니까? 할 수 있어요. 노르웨이가 어떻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풍풍하게 나눠주고 아기가 태어나면은 양육비를 주고 학비를 대주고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책임져 줄 수 있는가 하면은 그 나라 사람들은요, 세금을 많이 내는 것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요. 자, 우리는 얼마가 수입이었느냐에 따라서 세금을 매기는데 그 나라 사람들은 연말에 통장에 남아있는 돈으로 세금을 매긴대요. 통장에 100억이 남아있으면 100억에 대해서 세금을 붙이고 통장에 10,000원이 남아있으면 10,000원에 대해서 세금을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연말이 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네? 답을 알고 계시죠? 근데 그분들은 세금 많이 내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기 때문에 현금이 있는 것을 몽땅 다 가지고 은행에 가서 그것을 연말이 되면 다 통장에 집어넣는답니다. 그리고 세금을 많이 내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렇게 해야 가난한 사람들에게, 힘없는 사람들에게 더 많이 나눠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회복지 국가고 이런 나라의 모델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바로 저기 있는 저 말씀, 필요를 따라 나누어졌다고 하는 말씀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누구를 위한 말씀일까요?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일까요? 오후 5시에 부름을 받은 어떤 사람을 위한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매일 장소를 찾지 못해가지고 뱅뱅 돌다가 맨 늦게 가는 그 사람, 능력이 없어가지고 인터넷도 하지 못해가지고, 예? 국가에서 주는 기본 소득도 신청할 줄을 몰라가지고 어떻게 받는 방법조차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다 기억하셨다가 정확하게 채워주신다는 그런 말씀 아니겠어요? 모든 기회의 문이 닫혀버렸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부모에게서 아무것도 물려받은 것이 없는 바로 그 사람일 수도 있고요. 자기는 이제 너무 늙어버렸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한편 또 뒤집어 보면 무엇이냐면 남보다 더 능력이 많아가지고 남들 하루에 한 데나리온 버는데 이 사람은 능력이 많아서 하루에 100데나리온씩을 벌고 가진 것이 달란트로 10달란트, 100달란트 굉장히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네 가진 것을 나누어 가난한 사람에게 주어라. 이것을 지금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싶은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특별히 뒤에 처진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을 이끌어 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기를 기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나라가 임하옵시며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셨죠. 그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들은 모두가 생각하기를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이라고만 생각을 해요. 내가 죽으면 천국 가야지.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천국 가게 해 주시옵소서 하고 여러분들은 기도들을 하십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기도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라가 임하옵시며, 천국이 우리 가정에 임하고 천국이 우리 교회에 임하고 천국이 우리 나라에 임하는 것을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천국이 임하는 것일까요?
천국은 제일 먼저 우리 가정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가정에 잘난 자식이 있고 못난 자식이 있잖아요. 잘난 자식은 공부를 잘해서 똑똑해서 그 자식에게 더 많은 것을 주고 못난 자식에게는 조금 주고, 안 그러잖아요. 못나도 똑같이 주잖아요. 그게 천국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필요를 따라 나눠줄 수 있는 그런 곳이 돼야 되고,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한 그런 곳이 돼야 되는 것이에요. 나라는 어떻게 해서 천국이 될 수 있을까요? 많이 가진 사람들이 자기 것을 내놓고 그래서 그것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서로 도울 수 있을 때, 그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제일 먼저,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정에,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의 일터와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하실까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보니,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